노력은 한 것처럼 느껴지긴 하는데 당연한 역할처럼도 보이거든요.
정말 나를 어디까지 <laughs> 압박하실까?
이제 다시 지옥문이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들.
위험한 그런 위험한.
자소서나 그래도 이력서를 보면은 지원 분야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준비 정도가 괜찮은 편이에요. 막 가볍게 이 분야를 지원하신 분 같지 않거든요. 질문을 조금 더 구체화해가지고 정말로 이 지원자가 해당 분야에 대한 역량뿐만 아니라 좀 준비된 게 많이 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점검을 할 예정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모의 면접에 지원한 지원자 박윤수입니다.
좋습니다. 바로 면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자기소개가 있을 텐데요. 지원 동기를 포함해서 간단하게 먼저 부탁드릴게요.
처음 딱 왔을 때 바로 면접에 <laughs> 들어갈지 몰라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도전을 성과로 만드는 지원자 박윤수입니다. 졸업 프로젝트 팀장 역할을 수행하면서 Scan to BIM을 이용한 노후 건축물 재생성이라는 도전적인 주제를 선택하여 팀원들과 효율적인 업무 분담과 체계적인 목표 수립을 통해 최우수 논문 프로젝트에 선정한 경험이 있습니다. GS건설의 modular 사업, 그다음에 BIM 적용한 다양한 첨단 건설을 이용한 그런 신사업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GS건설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지원자 이력 중심으로 먼저 질문을 드릴 거고요. 편입을 하신 것 같아요. 보통은 편입 후에 학점이 높지 않은 편인데 우리 지원자는 오히려 편입 전보다 편입 후에 학점이 월등히 더 좋거든요. 학점 관리를 잘했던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처음 편입을 들어갔을 때 처음 학기에 한 3.8 정도의 성적을 받았습니다. 제가 암기 과목이 좀 취약하다고 본인의 피드백을 하였고 후에 좀 암기 과목을 집중적으로 시험 기간 때는 한 10번 정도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면서 암기 과목까지 챙겼더니 좀 우수한 성적으로 계속해서 성적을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좋은 학점의 노하우가 뭡니까? 이거 제가 왜 물어봤을까? 과연 이 지원자가 본인이 유리한 상황에서도 겸손하게, 초연하게 접근할 수 있느냐? 반대로 자신 없는 상황에서 자신감을 줄 수 있느냐? 그거를 좀 듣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원자가 이제 암기, 반복해서 공부했다. 이건 열심히 공부해서 서울대 갔습니다라는 <laughs> 얘기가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쁜 내용은 아니지만 만약에 제가 이 질문에 답변을 했다면 다른 지원자들 중에 저보다 학점 더 좋은 분들도 있을 텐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다.
아, 아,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고요. 이것보다 더 잘 얘기하고 싶다. 본인이 오늘 컨셉 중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였어요? 팀워크, 소통.
팀워크, 네.
팀워크죠. 그쵸? 저 같았으면 여기에 팀워크를 활용했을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뭐 팀 프로젝트 과제들도 많이 있었는데 좋은 팀원들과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이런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었다. 이렇게 해버리면 오히려 본인이 강조하고자 했던 그 팀워크를 바탕으로 명확한 성과라고 할 수 있는 학점을 연결해서 본인의 강점을 이거 극대화할 수 있었거든요. 애초부터 방금 제가 얘기했던 부분으로 얘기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래? 의외로 팀워크가 강점인가 보네? 이렇게 해서 좀 더 유리한 질문을 드렸을 텐데 너무 암기 중심으로 공부했다라고 하면서 압박이 들어간 거죠. 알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시간도 좀 부족했을 테고 오히려 조직 활동이라든지 어떤 사회활동, 팀활동 이런 부분들은 부족해 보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물론 제가 편입을 하면서 개인적인 시간에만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력서를 보시면 다양한 팀원들과 공모전에도 활동한 전적이 있고 후배들을 이끌면서 멘토링이라는 학습을 한 적도 있고 동아리도 2개 정도 참가하면서 다양한 좀 팀워크 관련 활동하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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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우리 지원자가 가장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팀 활동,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어요?
역시 저는 그 4학년 졸업 논문 프로젝트 활동 팀장을 역할을 하면서 그때 가장 애착이 가면서도 저의 역량을 많이 펼친 그런 팀워크 관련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 이유는 제가 팀장으로 자발적으로 참여하였고 유튜브나 논문 관련 40여 개를 찾아보면서 좀 더 명확한 팀원들에게 명확한 과정을 보여주면서 팀원들의 좀 적극적인 자세를 이끌었습니다. 그 이후에 팀원들과 개인 면담을 하면서 좀 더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업무에 대해 면밀하게 좀 물어보았고 좀 더 효율적인 업무를 해서 이제 프로젝트 기간 내에 좀 완수하여서 좋은 결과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 지원자는 팀장으로서 뭐 여러 가지 논문도 찾아보고 유튜브도 찾아보고 팀원들한테 그런 과정도 공유해주시고 잘할 수 있는 역할도 좀 이렇게 맡기게 한 다음에 효율적으로 운영도 했고 팀원들 스케줄도 고려해가지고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했고 또 어려웠던 발표는 본인이 자발적으로 좀 했고 또 본인이 제시했던 주제였기 때문에 성취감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좋은 얘기는 다 나왔어. 근데 이게 보통 면접이었으면은 나쁘지 않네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오늘은 다르다. 노력은 한 것처럼 느껴지긴 하는데 팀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당연한 역할처럼도 보이거든요. 아까 팀원들이 잘할 수 있는 역할을 파악해서 효율적으로 업무 배치, 뭐 팀워크를 발휘했다고 하셨는데 개개인의 강점을 파악한다라는 게 뭐 면접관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우리 지원자가 팀장으로서 팀원들의 강점 어떻게 파악할 수 있었어요?
일단 팀원들과 좀 얘기를 하면서 어, 총 프로그램을 두 가지를 만들어야 됐는데 한 프로그램은 데이터를 정합하는 일이고 한 프로그램은 3D 모델링을 하는 일이다.
음, 음.
두 개 중에 좀 더 자신 있는 업무를 골라줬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좀 의견을 제시를 했고,
팀원들이 고르도록 했다. 뭐 본인의 강점을 고려했을 수도 있지만 팀원들 입장에서는 그게 편한 업무이기 때문에 좀 더 용이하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을 수도 있잖아요. 앞에서 얘기했던 강점을 파악해서 배치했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 지원자가 추가로 어떤 노력을 하신 거예요? 제가 이제 디테일하게 좀 질문을 좀 드렸던 게 우리 지원자 그 팀원들의 강점을 파악하셔가지고 거기에 맞는 역할을 좀 부여했다라고 하셨는데 현실적으로 이게 강점 파악이 되게 어려운데 어떻게 강점을 잘 파악할 수 있었습니까? 했는데 우리 지원자가 이제 대화를 해보니까 이 친구가 이런 거 골랐습니다. 그것만으로는 제가 볼 때 강점 파악은 아닌 것 같은데.
먼저 처음에 데이터 정합, 그 다음에 뭐 모델링 과정을 셋이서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음, 음,
셋이서 같이 했을 때 한 명이 좀 더 3D 모델링에 관심이 많고 또 한 명은 저랑 데이터 정합이랑 필터링 하는 과정에서 이 부분에 제가 좀 더 잘할 수 있다고 저한테 좀 의견을 제시했기 때문에 처음에 셋이서 같이 했지만 후에는 이제 두 명 두 명 나누면서 이렇게 좀 더 강점 있고 관심이 있는 그런.
음, 음. 제가 판단했을 때는 높은 점수를 받지 못했어요.
아,
그래서 이 친구의 강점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직접적인 대화도 중요하지만 과거에 이 친구가 다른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때 어떤 역할을 맡았었고 어떤 성과를 내왔는지 그런 부분들을 다각도로 검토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지원자, 이 팀원의 강점이 이것이라고 생각한 후 그걸 바탕으로 팀원과 공유하면서 좀 더 확정을 할 수 있었다. 약간 이렇게 체계적으로 답변했다라고 한다면은 야, 이 친구는 진짜 팀워크를 발휘할 때 그 팀원들의 강점을 굉장히 잘 파악하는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을 텐데 표면적으로는 틀리지 않은 얘기지만 구조화 면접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좋은 점수 주긴 좀 어렵고 그냥 너무 평균적인 점수? 그래. 알겠습니다. 그럼 지원한 이제 시공 분야에서 가장 필요한 소통 역량 어떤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지원자는 역시나 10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 시공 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협의 능력은 자의 그 입장을 좀 고려하면서 협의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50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 이유는 제가 최근에 건설 현장 그 안전감시단을 활동을 하면서 근로자들과 협의하는 그 과정이 있었습니다.
음,
초반에는 이제 나이가 어려 보이고 제가 좀 잘 현장 용어도 익숙하지 않아서 근로자들과 소통이 좀 어려웠는데요.
음,
그 이후에 좀 퇴근 후에 업무 일지를 좀 정리하고 선배들과의 그 작업을 좀 구경하면서 계속해서 메모를 하면서 좀 저의 역량을 키워냈습니다. 그 이후에 근로자들과 이제 얘기를 할 때 이 안전사항을 왜 지켜야 되고, 그리고 안전사항을 지켰을 때 좀 더 효율적인 업무가 된다라고 좀 논리적으로 설득을 시켰더니 그때 이제 근로자들 분과 좀 더 소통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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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제가 일했던 경험이 좀 짧기 때문에 아직은 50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자, 그럼 우리 지원자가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뭔가 너무 지나치게 상대방의 상황을 고려하는 거 아닌가요? 건축시공 직무에서 현장에 가셔가지고 작업자들 상황을 하나하나 다 듣다 보면은 이거 소통 안 될 텐데? 이게 지금 생각이 되는 거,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이제 각자 입장을 먼저 고려해 주다 보면은 현장에서 우리 지원자가 오히려 좀 무시당할 수 있는 상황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지원자가 누군가의 부탁이나 혹은 누군가의 어떤 소통 과정에서 단호하게 본인의 의견을 이야기했던 그런 경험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단호하게 말했던 경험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혹시 면접까지 한 30초 정도 생각할 시간을.
10초 한번 드려볼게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정말 나를 어디까지 <laughs> 압박하실까? 너무 <laughs> 무섭다. 10초 아니라 30초 더도 솔직히 답변을 제대로 못했을 것 같아요. 네, 면접관님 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음,
역시 건설 현장에서 안전감시하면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음,
이동식 이제 그 땅이 만약에 있었을 때 이동식 비계를 설치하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음,
이동식 비계를 설치할 때는 원래는 그 아우트리거만 설치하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 흙이 이제 겨울철이라서 이제 여름에 갈 시에 그 해빙 현상으로 좀 녹았을 때 이 이동식 비계가 그 전도되는 위험한 그런 내가 당황을 하면 같은 말을 좀 반복을 하거나 저를 뭔가 잡아먹으려고 <laughs> 하는 위험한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요. 근로자들은 아니다, 이거 아우트리거만 하면 괜찮다, 전혀 보강할 필요가 없다고 하셨지만 저는 이제 좀 위험하다고 판단되어서 뭐 버팀대를 추가를 하고 수식재를 좀 더 추가하고 그런 방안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
음, 네.
이렇게 진행을 하지 않을 시에는 작업을 허용할 수 없다고 좀 단호하게 말씀드렸더니 근로자들 분이 그러면 버팀대하고 outrigger를 추가적으로 설치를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이렇게 진행을 그 버팀대랑 outrigger를 다 설치하고 작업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잘 기억이 나지 않아서 기억이 안 났을 때 대처까지 그거조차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오케이.
<laughs>
근데 왜 우리는 항상 유리한 질문에는 생각이 다 날까요? 요거는 원래부터 본인 입으로 나와서는 안 되는 단어였다.
아.
면접관 입장에서는 조금 우려스러운데.